짠. 안녕하세요, 재인쌤입니다. 가을 출사라고 나왔는데 벌써 겨울인 것 같아요. 오늘 좀 많이 춥네요. 예상은 했는데 여기에 은행나무들이 벌써 많이 졌습니다. 많이 아쉽네요. 여기는 경주 도리마을입니다. 도리마을. 여기 뭐 은행잎도 예쁘지만 또 마을도 예뻐서 찍을만 합니다. 역광이라 눈부셔요. 은행잎이 다 떨어졌으면서 또 초록잎이야. 이건 뭐지? 아, 겨울철 되면 출사 어떻게 가지? 손 너무 시려운데. 노란노란하고 위에는 이제 없어요. 위에는 없는데 뭐 찍기는 하는데 일단 은행잎은 <laughs> 다 떨어졌어요. 없어 없어 위에 없어. 어떡해, 없어. 사방에 사진 찍는 분들이라 피해 다녀야 되네. 조금이라도 은행잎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주일쯤 전에 왔으면 참 예뻤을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죠. 아, 이 가을 아이템. 너, 너는 왜 햇빛을 못 받냐? 오, 떨어졌어. 은행잎은 포기하고 여기 사람들이 많이 안 오는 곳인데 골목길 안에 감나무? 얘는 좀 예쁘다. 또 가봅시다. 아, 근데 춥기도 춥고 은행잎 다 떨어져서 찍을 게 좀 없긴 하네요. 올해 날씨가 가을이 없는 느낌이에요. 한 일주일 있었나? 가을 오는 듯 하다가 여름 오더니 다시 겨울이 왔네. 그냥 시골 마을이에요. 은행나무로 유명한 도리마을은 네, 지난주에 예, 퇴근하셨고 지금은 그냥 시골 도리마을입니다. 좋을 때다. 나 요거나 찍고 있어야지. 이게 나오나? 버스 정류장이 담벼락에 붙어있네.
야, 은행이 다 떨어졌는데도 사람 많네. 어, 사람 많아. 많이 늦었다 올해는. 작년보다 한 삼, 사 일 정도 더 늦게 왔거든요. 작년에도 왔나? 네, 어, 오늘 도리마을 늦게 왔습니다. 어, 사실 은행잎을 보고 싶었던 건 사실인데, 어, 사실 은행이 다 떨어졌을 줄 알고 있었어요. 그런데도 혹시나 싶어서 왔는데 역시나 은행잎은 다 떨어졌습니다. 그래도 마을 자체가 좀 조용하고 평화로운 마을이어서 필름 낭비는 잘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, 어, 도리마을 필름 여행은 여기까지.